위해서 저렇게 한 것이 어, 선배들로서 또 나름대로 후배들을 위해서 노력을 했다라고 보고 굉장히 좀 과거에 또 뭐 다른 데를 많이 했어. 근데 우리가 제일 늦은 건데 어, 고맙기도 하고 어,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뭐 아까 뭐 저 새로 들어온 다섯 명이 나와서 한마디씩 하고 들어갔어요. 그랬는데 어, 우리 뭐 과거 여기 들어온 분들한테 내가 이렇게 이런 기회가 될 때마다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뭐 똑같은 얘기가 또 되리라고 보는데, 국회의원에 사실은 다섯 명이 들어온 거는 최근 들어서 제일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. 어, 하여튼 환영하고 그 뭐 <clears throat> 짧은 거지만은 그 중국에 잠깐 있을 때 보면 이렇게 그 길거리 대로 지나가다 보면 그 뭐 뭐라 그러나 이게 그 중국 사람들 빨갱이들이 이상하네. 그 빨간 걸 좋아해요, 그죠? 그 빨간 이 배경에다가 그 황금색을 좋아해요, 중국 사람들이. 거기 뭘, 뭐라고 써있냐? 열렬 환영, 열렬 환영합니다.
분들도 이렇게 다섯 명이 새로 와서 하는 걸 보니까 아까 이사장하고 잠깐 자리에 계신 얘기했는데 이 회식, 이런 회식이 사실 제일 기분이 좋아요. 어? 어, 우리 저 정성목 과장 뭐라냐면 어, 새, 새로 이제 뭐, 어, 어, 신입사원 받는 거. 나면서 뭐라냐면 애가, 내가 애를 낳은 것 같다. 소위 그런 좀 합니다. 근데 신입사원 와서 뭐 인사말을 하는 거 보니까 아, 정말 취직이 어렵구나 하는 걸 내가 느꼈어요. 정말 뭐 체면이 오고 없고 여사원이든 뭐 남자 사원이든 하여간 뭐 열심히 하는데 총무 후보가 다섯 명이 들어온 것 같아요. 근데 하여간 뭐 여기 다 알지만 아, 그저 오늘 음식도 그렇고 소세지가 나오는데 원래 이런 자리에서는 short speech, long 소세지야, 그지? 말을 짧게, 짧게 하게. 네, 환영하고 어, 정말 좋습니다. 좋은데 오늘 또 그 대신 우리가 또 이제 그동안 여기서 열심히 일했던 우리 저 김영택 대리, 어? 어, 떠나는 그 나름대로 개인의 어떤 그 제이의 어떤 삶을 추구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정말 박수를 환영하는 사람 물론 환영하지만 진짜 여기 열심히 일한 우리 저 열심히 일한 그 우리 김영택 대리, 어, 떠나는 그 우리 저 김영택 대리한테 큰 박수를 더 보내요. 이 자리 하는데 아, 우리가 신입사원 이제 다섯 명을 봤는데 이 친구들을 우리가 잘 우리가 가르치고 키워야 돼요. 그죠? 이 친구들 중에 뭐가 잘못되면 저 친구들이 잘못된 게 아니라 우리 모두를 포함해서 우리가 잘못한 거야. 그치? 저 친구들을 비난할 게 없어. 저 친구들이 잘 안착, 소프트 랜딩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다 같이 해서 따뜻하게 애정과 사랑으로, 어? 그냥, 오케이?
그렇게 해서 우리가 잘 정착할 수 있도록, 그래서 우리 식구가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어, 힘을 모아줬으면 좋겠고, 특별히 오늘 어, 정말 좋습니다. 좋고 이사님도 저도 다른 공장은 참석 안 하셨어. 케이쓰리, 케이포 뭐 여러 가지 이유도 있어. 체력 관계라든가 다른. 오늘 진짜 참석해주셔서 너무 고맙고, 하여간 어, 케이원에 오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.
정부장님, 한 말씀 하셔야죠. 아, 그냥 한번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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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하세요.
어, 뭐 아까 저 이사님 말씀대로 그 케이원의 그 신입사원 다섯 명이 온 거는 그 총무에 의하면 뭐 이천육 년도에 처음에 어, 그 다섯 명이 면면을 보니까 다 유능하고 진짜 뭐 총무 가운데도 어, 앞으로 우리 회사의 그 기둥이 되는 그런 인재가 되도록 합시다. 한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식사 맛있게 드시고요. 이 차는 저쪽 공양팔학원 쪽 사거리 쪽 가면 짱 노래방 있거든요. 이 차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분들도 이렇게 다섯 명이 새로 와서 하는 걸 보니까 아까 이사님하고 잠깐 자리에 계시는데 이 회식, 이런 회식이 사실 제일 기분이 좋아요. 어? 어, 우리 저 정동복 과장 뭐라냐면 뭐 새, 새로 이제 뭐, 어, 어, 신입사원 받는 거, 나면서 뭐라냐면 애가, 내가 애를 낳은 것 같다. 새로이. 그건 조금 힘들다. 근데 신입사원 와서 뭐 인사말 하는 거 보니까 아, 정말 취직이 어렵구나 하는 걸 내가 느꼈어요. 정말 뭐 체면이 오고 오고 여사원이든 뭐 남자 사원이든 하여간 뭐 열심히 하는데 총무 후보가 다섯 명이 들어온 것 같아. 어? 근데 하여간 뭐 여기 계신 다 알지만, 아, 그저 오늘 음식도 그렇고 소세지가 나오는데 원래 이런 자리에서는 short speech, long sausage야, 그지? 말을 짧게 해야 돼, 짧게 해야 돼. 네, 환영하고, 어, 정말 좋습니다. 좋은데 오늘 또 그 대신 우리가 또 이제 그동안 여기서 열심히 일해준 우리 저 김혁택 대리, 어? 또 떠나는 그 나름대로 개인의 어떤 그 제이의 어떤 삶을 추구하기 위해서 나 정말 박수를 환영하는 사람 물론 환영하지만 진짜 여기 열심히 일한 우리 저 열심히 일한 그 우리 김혁택 대리, 어, 떠나는 그 우리 저 김혁택 대리한테 큰 박수를 더 보내요.
자, 이제 어, 우리가 신입사원들이 다섯 명을 봤는데 이 친구들을 우리가 잘 그, 가르치고 키워야 돼요. 그죠? 이 친구들 중에 뭐가 잘못되면 저 친구들이 잘못된 게 아니라 우리 모두를 포함해서 우리가 잘못한 거야. 그지? 저 친구들도 비난할 게 없어. 그죠? 저 친구들이 잘 안착, 소프트 랜딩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다 같이 해서 따뜻하게 애정과 사랑으로, 어? 그냥, 오케이? 그렇게 해서 우리가 잘 정착할 수 있도록, 그래서 우리 식구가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어, 힘을 모아줬으면 좋겠고, 특별히 오늘 어, 정말 좋습니다. 좋고 이사님께서도 다른 공장은 참석 안 하셨어. 케이쓰리, 케이포. 뭐 여러 가지 이유도 있어. 체력 관계라든가 다른 거. 오늘 이 참석해서 너무 고맙고, 하여간 어, 케이원에 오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.
정부장님, 한 말씀 하셔야죠. 아, 그냥 한번. 아, 그냥, 그냥 한번 하세요.
아이, 어, 뭐 아까 그 이사님 말씀대로 그 케이원에 그 신입사원 다섯 명이 온 거는 그 총무에 의하면 뭐 이천육 년도에 처음에 어, 그 다섯 명이 면면을 보니까 다 유능하고 진짜 뭐 전문가인데도 어, 앞으로 우리 회사의 그 기둥이 되는 그런 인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식사 맛있게 드시고요. 이 차는 저쪽 동양팔학원 쪽 사거리 쪽 가면 짱 노래방 있거든요. 이 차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